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삐꾸. 삐꾸 안녕, 삐꾸. 삐꾸 화이팅, 삐꾸 화이팅, 삐꾸 안녕, 안녕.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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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삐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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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꾸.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고생물학 박사 신현수입니다. 제가 아주 엄청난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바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보다 더 이전의 인류, 고대 인류, 바로 오스트랄로피테쿠스입니다. 삐꾸는 야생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자기가 이길 수 있는 존재인지 없는 존재인지 웬만한 수컷들은 다 이긴다고 하는데 맞아? 오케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파란색 옷 입은 친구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 이길 수 있어. 오, 덩치가 꽤 되는데 이길 수 있어? 일로 와봐. 저기 나머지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오, 좋았어. 일로 와봐. 어디 있어? 저기 빨간 모자 친구 이길 수 있어?
애매한데.
왜?
싸움 잘할 것 같아.
아니, 뭘 잘할 것 같아. 아빠한테 뭘 잘해.
왜?
꼬마 친구들 다 이길 수 있어?
애기들 싸우면 안 돼.
애들 싸우면 안 돼. 자, 제가 삐꾸의 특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삐꾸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야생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우리가 먹던 걸 먹지 않아요. 그냥 풀뿌리, 잡초 같은 걸 뜯어먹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삐꾸는 이 생파를 그냥 씹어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맞지, 삐꾸? 삐꾸 이거 먹어봐.
내가?
먹을 수 있잖아.
이게 뭐라고?
먹어. 자, 먹을 수 있지? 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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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수 있다! 오! 생파를 먹어요. 오! 왜 그래? 왜 뱉어? 왜 뱉어? 왜 뱉어?
어? 아니, 그거 웃겨서.
웃겨서? 먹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웃겨서 그래.
먹을 수 있다고 했으면서 못 먹어?
어? 뭐, 너라고.
알았어, 먹을 거 줄게. 먹을 거.
먹어.
자, 제가 삐꾸를 충분히 훈련시켰습니다. 이 건빵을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훈련을 많이 시켰어요. 기다려. 기다려. 먹어. 봤죠? 제가 삐꾸를 충분히 다룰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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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그랬잖아. 먹지 말고 기다리라고. 다시 한번. 자, 기다려. 기다려. 먹어. 먹어. 먹으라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왜 이렇게 말을 이렇게 몰라?
어려워.
삐꾸가 화가 났을 때는 아무도 말리지 못합니다. 기다려, 기다려! 나 그래도 박사야. 총 줘. 제가 삐꾸를 진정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삐꾸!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삐꾸 가만히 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삐꾸는 총을 다룰 줄 모릅니다. 현대 총을 절대 다루지 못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삐꾸는 절대 총을 쏘지 못합니다. 삐꾸는 총을 전혀 쏠 줄 모르기 때문에 삐꾸는 총을 못 쏘. 괜찮습니다. 장전할 줄 몰라요. 예, 장전할 삐꾸! 그래서 진정해. 쟤 놓고! 삐꾸! 삐꾸 나랑 싸울 게 아니야. 삐꾸 나와. 삐꾸 나와. 삐꾸는 나랑 싸울 게 아니야. 지금 우리가 9월에 했던 경기가 굉장히 이슈가 됐대.
이슈?
이슈 알아? 이슈 뭐야, 이슈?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 이슈.
야, 그걸 네가 어떻게 하니, 그걸 네가.
너 발가락쌤이 좋아해.
어? 발가락쌤이 좋아하고. 어? 어쨌든 우리가 굉장히 멋진 경기를 펼쳤기 때문에 우리 오지 단장님이 기회를 줬어.
뭐야?
이랑이랑 재대결을 할 거야.
이라! 이라! 왜?
이랑이랑 재대결해서 이번에는 이길 수 있어?
아, 이길 거야, 나 얘니 복수할 거야.
예리 복수할 거야? 어떻게 복수할 거야?
삐글삐글 봐!
삐글삐글 뻥으로 복수할 거야. 좋았어. 잘할 수 있지? 화이팅! 화이팅! 자, 삐꾸 잘할 수 있게 박수 한번 주세요.
Making his way to the ring, hailing from Seoul, South Korea, he is the Korean Assassin, Here we go, 이랑 versus 삐꾸, the epitome of modern masculinity versus whatever a caveman is.
피해와 드레스가 사이로 들어갔던 상당한 전투를 보여주는 삐꾸입니다. 삐꾸! 삐꾸!
이랑 heading to the outside to regroup. 이랑 now just playing with his food. This is all mind games.
자, 링을 입체적으로 활용하며 삐꾸의 스트레스를 유발하고 있는 영리한 플레이죠.
이랑 right now just trying to get in the head of 삐꾸, and there's a lot of empty space in that head to get into.
자, 오스트랄로피테쿠스, 피투스보다는 진화한 인류라는 것을 증명하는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이랑입니다.
Shades of a low blow from that second rope.
자, 지금 팔을 이용한 서브미션 공격으로 삐꾸의 발락을 받아내려고 하는 이랑, 하지만 항상 공격이 외쳐주고 있습니다.
Nobody home.
자, 이번에 다시 또 팔을 통해서 반칙 공격을 성공했습니다.
Absolutely hyperextending that tricep over the top rope. The wise man once said, you've got till four.
Goes into legal on five, and again working that arm.
자, 그 사이에 팬 서비스까지 했었던 이랑 확실히 무게가 늘어날수록 의미 있습니다. 하지만 링 안에 있는 상대 삐꾸에게 집중해야죠. 자, 버텨보고 있는 삐꾸.
He is fighting valiantly, but the wrestling skill of 이랑 is showing through right now.
엄청난 힘의 삐꾸입니다. 한쪽 발을 내준 상태에서 한 팔로 들어올렸던 삐꾸.
That's an impressive body slam, but can he build upon it? Running clothesline. Big headbutt.
아, 펀치까지 다 들어갔네요.
Oh, a Samoan drop of sorts. Into the ring, up. Spinebuster for good measure.
와, spinebuster 이까지 들어갔죠.
이랑 manages to kick out at two.
자, 빙글빙글 빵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만 이어서 들어갔던 spinebuster로 3카운트 직전까지 몰았던 삐꾸.
Trying to get this crowd behind him.
아, 왼쪽 허리 통증. 앞서 계속 이란의 submission 공격을 당했었기 때문에 왼쪽 허리 통증 때문에 빙글빙글 빵 제대로 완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사이에
I think in the end it was that arm that 이랑 was working on during the whole match that gave way. Now 이랑 finding his favorite chair.
자, 저 의자 있으면 안 되죠.
아, 그 사이에 링 포스트 기세를 제거하는, 자, 제발 점프하는 시도를 유도했고요.
And I'm going to spend ages setting this ring up.
들어갑니다.
No one gets up from that. Here is your winner, 이랑!
어제 PWS 단장인 너한테 상당히 실망했어. 나를 저런 광대놈이라 붙이다니! 난 사이로 미치단 원한 다 필요 없고! 오로지 챔피언 벨트만
프로레슬링을 실제로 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놀티켓에서 예매 가능합니다. 어디서 예매한다고? 모르겠는데 자. 놀티켓, 놀티켓. 고정 댓글 확인해. 고정 댓글. 아유 진짜.
체력 단련부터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자신감까지 안전하게 배우는 키즈 프로레슬링 PWS 키즈 아카데미 연습생을 모집합니다. 경쟁이 아닌 배려와 협동의 스포츠 프로레슬링. 안전은 기본, 성장은 보너스. 멋진 프로레슬링 기술 수련은 물론 나만의 멋진 캐릭터로 링에 등장까지. 진짜 프로레슬링 무대, 진짜 선수들과 함께 등장할 기회까지. 이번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 링 위에서 우리 아이의 진짜 성장이 시작됩니다.